네, 이번엔 감사하게도 코코다움 보송샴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샴푸를 저는 한 2번 정도 욕조에 짜주고, 그 다음에 꼬질이 하랑이를 욕조에 넣습니다. 하랑이가 목욕을 좋아하진 않는데 속전속결로 끝내볼게요. 이렇게 해서 당연하지만 피부에 물 좀 적셔주고 따뜻한 물로 하고 있습니다. 하랑이가 이 등 쪽이 탈모가 좀 심하게 와서 같이 극복 중인데 좋은 샴푸를 찾은 것 같아서 이번에 열심히 써보려고 합니다. 피부에 좋은 거는 뭐든 투자할 생각이에요. 이렇게 보면 진짜 심하죠? 기다려. 전쟁이다, 전쟁. 샴푸를 손에 거품 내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몸쪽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리 그리고 배, 가슴으로 일단 등이랑 다리 쪽, 배 쪽도 해주고. 근데 향이 향긋하고 되게 좋은 느낌. 반대발. 우와, 사고다. 기다려, 기다려, 제발. 이제 저는 머리랑 눈, 얼굴 쪽은 기술이 부족해가지고 최대한 깨끗한 물로 이렇게 씻어주고 티슈로 해주는 편이고, 그다음에 귀 뒤쪽까지는 그래도 할 수 있어서 샴푸랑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거품 다 했으면 이제 물로 헹궈 볼게요. 이제 물 비우고 깨끗한 물로 씻기면서 다시 한번 헹구겠습니다. 깨끗하게. 사고다. 아, 도망간다.
눈 쪽은 이렇게 귀를 막고 일단 이런 식으로 마사지 해주고, 앞에는 제가 직접 물 떠서 이렇게 눈물 자국이나 씻겨주는 편이에요. 그렇지. 아이고 이쁘네. 미모 체크. <laughs> 그렇지, 기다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어이구 이쁘네. 어이구 이쁘. 어이구 이쁘. 어이구 이쁘다. 어이구 이쁘다. 한 번 더 꺼내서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마사지 하듯이 해주고, 여기도 짜고 털들도 최대한 짜주고 물기 뺀 다음에 수건으로 닦고 바로 드라이로. 뿅! 꾸준히 써가지고 저희 하랑이 탈모나 이제 약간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도움이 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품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성초 추출물 52% 함유는 노폐물 제거 그리고 피부질환 원인을 억제시켜 줄 수 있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또 자극받은 피부도 진정시켜 준다고 하니까 좋은 성분이죠. 그리고 밑에 자연유래 소체 성분이 이제 강아지 비린내 같은 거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천연 계면 활성제 사용으로 인해서 안전한 성분을 사용해서 안심해서 사용할 수 있고 또 자극 없이 세정이 가능해가지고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좋은 샴푸를 사용해서 씻기는 것만큼 이제 잘 말려줘야지 효과를 볼 수 있는데, 타올이나 드라이기로 말리시는 분들은 속털까지 꼼꼼히 말리셔야 되고, 저처럼 드라이룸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이제 드라이룸 들어가기 전에 많이 말려놓고 드라이룸도 최대한 말린 다음에 드라이룸에 나와서도 이제 안 된 부분이 있으면 더 말리고 빗질하면서 더 말려줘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그린 플로럴 향이 저는 되게 좋았던 게, 보통 드라이룸을 한 50분 정도 하고 나면은 향이 거의 없어지고 약간 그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 향이 좀 남아있더라고요. 막 처음에 샴푸하고 난 것처럼 남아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은은하게 계속 나는 거 보고 되게 놀랐어요. 이 샴푸 쓰면서 같이 탈모를 좀 극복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많이 쓰고 혹시라도 정말 극복에 도움이 된다면 다시 그 부분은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